자, 데브시스터즈 게임주죠. 어, 어, 일본에서 지금 얘네가 갖고 있는 게임 개발을 한 히트를 한다는 이슈로 쭉쭉 올라왔는데 마무리 단계예요. 여러분들 마무리 단계니까 조심들 하시고요. 자, 손절가는 육십 분에요. 지금부터 잘 보세요. 데브시스터즈는 육십 분에 오 분선이 이탈이 되면 안 돼요. 명심하시고요. 지금 현재 오 분선이 빨간색 선이거든요. 어, 데브시스터즈 어, 한번 이렇게 더 올릴 수도 있어요. 어, 더 올릴 수도 있으니까 이 오 분선이 이탈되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고, 이게 생명선이 오 분선이라고 생각하시고요. 육십 분에 오 분선 갖고 데브시스터는 어, 대응하시길 바라겠어요. 그렇게 알고 싸우시면 되겠고요. 데브시스터는 역시 마찬가지로 어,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데 신규는 절대 금물입니다. 아, 명심하십시오. 데브시스터 신규 금물입니다. 이 정도 지금 센 애들, 많이 간 애들 중에 데브시스터를 말씀드리고요. 캐릭터 관련 중에서 오늘 게임주 어, 데브시스터를 설명을 드렸고요. 오늘 제사 이동통신 테마, 항상 겨울철 오면은 움직이는 테마죠. 자, 새롭게 진입을 한 것 같은데 한번 보자고요. 씨에스, 씨에스 홀딩 하시고요. 어, 손절가는 요 이백일선 갖고 대응해서 싸우세요. 어, 이백일선. 어, 세종텔레콤, 어, 세종텔레콤 오백오십구 원 어, 손절가 잡고 싸우시고요. 릭스솔루션, 어, 릭스솔루션 음, 손절가 사백삼십칠 원 갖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. 솔리드, 어, 솔리드 간만에 솔리드 보네요. 자, 솔리드는 어, 손절가를 좀 음, 조금 음, 깊이 있게 잡을게요. 어, 육천이백이십 원, 육천이백이십 원 잡고 써보시고요. 자, 콤텍시스템, 음, 콤텍 시스템은 최저가가 나오는데 갖고 계신다면 그냥 홀딩 하세요. 콤텍시스템. 예. 얘도 대선 테마로 들어가죠. 어, 안철수 씨 관련주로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천백육십오억 시총은 올해 조금 적자, 작년에 조금 적자. 회사가 문 닫을 회사는 아니니까요. 그냥 손절가 잡지 말고 유상증자 때려갖고 좀 많이 내려왔는데 에, 편안하게 들고 가세요. 지금 음, 사이동통신 관련 중에서 어, 콤텍 시스템의 차트 모양은 어, 최고 이쁘네요. 콤텍 시스템 관심 있게 보셔도 된다, 안 된다, 아, 봐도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만약에 에, 추가적으로 들어가 싶은 콤텍 시스템을 아, 나 관심 있게 보고 있었어, 어, 들어가고 싶은 분들은 지금 자리에서 어, 십일선이, 예, 십일선이 우상향을 틀면은 어, 십일선이 우상향 트는 모습 보고 따라 들어가셔도 어, 어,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십일선 보고 어, 대응을 한다. 십일선이요.